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이오팔 다시 일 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자, 노을분 휴식분 전문 판매점 이화랜드에서 오늘 다육이 많은 아이들, 그리고 다육이를 식재하면 최고로 다육이가 이뻐 보이는 <laughs> 화분 소개합니다. 자, 도엔도 락분 예은분, 아이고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구경 오세요. 놀러 오세요. 힐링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신영웅 골드리트리버죠. 예, 우리 사위가 예, 저기 예, 자, 맞아요. 우리 사위가 새 손님으로 왔는데 아가야가 태어나서 어떻게 했어요? 응, 영웅이를 우리 집에 맡겨서 제가 아침, 점심, 저녁을 늘 제 화장실. <laughs> 예, 자, 오늘은, 오늘은 제가 노을분 휴식분, 예, 소개합니다. 어, 선물이요, 선물이요. 자, 요렇게, 예, 화분을 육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쑥쑥이 이 킬로그램 오천 원짜리 갑니다. 깔망 갑니다. 자, 화분을 십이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쑥쑥이 오 킬로그램짜리 만 원에 판매하는, 어, 쑥쑥이를 드리고 깔망 두 개 갑니다. 어, 이십사만 원 사셨어요? 그러면 쑥쑥이 십 킬로그램짜리 택배비는 내가 부담해요. 아, 구독자님 낸다고요? 아니, 아니, 내지 마요. 내가 낼게요. 어, 자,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친환경 배양토를 베이스로 열세 가지 재료가 들어갑니다. 어, 쑥쑥이 영상은 다육이 화분 영상 뒤에 이어갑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아이고 세상에, 아유 노을분이요. 노을분 기가 막히죠? 멋지죠? 끝내주죠? 자, 노을분은 어, 어, 잠시 기다리고, 자, 여기 갑니다. 휴식분 갑니다. 휴식분. 자, 휴식분 일 번 갑니다. 휴식분 일 번은 요 사이즈 짠짠짠짠짠. 몇 센치예요? 팔 점 오. 높이요? 짠짠짠 칠 점 오 맞죠? 자, 어, 두 가지 종류인데, 자, 요렇게 요렇게 생긴 화분과 요렇게 생긴 화분 아이를 어, 두 가지 쉐입이 살짝 다르잖아요. 그런데 어, 만약에 다섯 개 주문하시면 제가 요 화분 요 쉐입으로 다섯 개 가고, 어, 또 어, 요 화분으로 이렇게 섞어가진 않을 거예요. 자, 하나는 만 이천 원, 다섯 개 하시면 육만 원. 왜 다섯 개 묶어요? 쑥쑥이 흙을 들이기 위함이에요. 자, 휴식분 일 번 같죠? 이렇게 칼라 다섯 가지 갑니다. 어, 자, 이렇게 칼라. 아, 나는 빨강이 싫다. 아, 나는 노랑이 좋다. 어, 선택할 수 있지만, 어, 아무 얘기 안 하시면 제가 다섯 개를 색상별로 골고루 섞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휴식분 이 번 갑니다. 어, 휴식분 이 번은 짧게 가야 쓰겠네. 자, 휴식분 이 번은 자, 십 곱하기 높이는 팔이에요. 하나 만 팔천 원, 다섯 개 구만 원인데, 짜자잔 짠 짠 러브하우스. <laughs> 자, 휴식분 이 번입니다. 자, 대단히 멋집니다. 이 휴식분은 도엔도 예운분 만드는 곳에, 어, 어머님이, 어머님이, 어, 다육맘 생활을 하면서 화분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생각하니까 다육맘들도 무진장 하루 종일 노동을 하더라 그 말이죠. 그래서 이 화분 다육이가 식재되어 있는 이 휴식분을 보면서 잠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지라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이름도 지었다고 합니다. 자, 어, 아유, 자부심이 대단해요. 자, 휴식분 이 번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휴식분 삼 번은, 어, 우리가 최초로 소개했던 아이. 자, 사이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짠짠짠짠짠 십이 센티미터 맞죠? 자, 높이요? 구 센티미터. 아, 십 센티미터나 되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흙은 좋습니다. 그리고 통풍, 선, 우리가 말하는 굽다리가 있지요? 그리고 배수 확실합니다. 자, 요건 지금 보라 칼라, 그 다음에 주황색, 빨강으로 보이나요? 주황색, 노랑색, 흰색, 남색. 다섯 개를 시키면 색깔별로 갑니다. 이렇게 휴식분 삼 번. 어, 세상에 이렇게 칼라로 갑니다. 이화랜드는. <laughs> 자, 그 다음에 사 번 갈까요? 자, 휴식분 사 번은 커졌어요. 커졌어요. 많이 큽니다. 자, 비교 들어갑니다. 아유, 그럼 커졌다고 말만 하면 될까요? 아니 되옵니다. 자, 어, 휴식분 사 번. 잠시만 여기, 어, 자, 어, 삼 번과 사 번의 크기 차이 나잖아요. 자, 여기는 십이 아까 했지요? 그리고 구 센티미터 했지요? 자, 여기는 십사. 맞지요? 그리고 여기는 십 센티미터 맞지요? 자, 휴식분 삼 번 정리합니다. 십이 곱하기 구는 하나 이만 원, 다섯, 아, 여섯 개 하셔요. 여섯 개 십이만 원. 그래야 쑥쑥이 오 킬로그램 가지요. 자, 그 다음에 휴식분 사 번. 십사 곱하기 십 하나 삼만 원, 다섯 개 하면 십오만 원. 쑥쑥이 얼만큼가요? <laughs> 쑥쑥이 오 킬로그램 갑니다. 짠짠짠. 아우, 노랑도 이쁘고. 자, 이렇게 해서 휴식분 삼 번과 사 번의 크기 차이 비교해 드렸고 가격 차이 소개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사, 사 번, 오 번, 육 번 갑니다. 어, 휴식분 오 번이요? 잠시만요. 여기 휴식분 오 번은 요런 사이즈입니다. 요런 쉐입입니다. 짠짠짠짠짠짠짠. 아, 어디서 많이 봤어요? 아, 이거 노을분하고 크기가, 어, 쉐입이 같아요. 가격도 같습니다. 자, 휴식분 오 번입니다. 십이 곱하기 십일 하나 이만 사천 원, 다섯 개 십이만 원. 짜잔 짠 짠 짠. 맞지요? 십이. 그리고 높이는 십일. 맞지요? 자, 맞습니다. 그리고 사이, 색상은 다섯 컬러가, 어, 나는 원하는 색상이 있다 그러면 주시면 되고, 어, 나는, 나는, 어, 아이고 그냥 달라 그러면 다섯 가지 색상을 랜덤으로 드리고, 혹여 흰색이 두 개 혹은 노랑이 두 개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자, 휴식분 오 번, 어, 십이 곱하기 십일은 하나 이만 사천 원, 다섯 개 십이만 원. 그 다음에 육 번하고 칠 번 가겠어요.
육 번, 칠 번은 아주 간단해요. 어, 같아 보이는데 모양이 살짝 다릅니다. 사이즈 육 번부터 갑니다. 자, 요렇게 십일, 어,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십 점 오 곱하기 구. 어, 자, 휴식분 육 번 가격 만 팔천 원, 다섯 개 구만 원. 어. 휴식분 칠 번 한 개 만 팔천 원, 다섯 개 구만 원. 예, 예, 자, 어떻게 다르냐면 요렇게 <laughs> 다릅니다. 자, 요 화분이, 예, 육, 육 번입니다. 어, 그리고 요 화분이 칠 번입니다. 어, 맞죠? 자, 이렇게 다섯, 어, 육 번 여기 있네. 여기 써 있어요. 육 번. 그죠? 육 번입니다. 예, 맞습니다. 다섯 칼라가, 어, 석, 가, 골고루 가고 칠 번입니다. 다섯 칼라 짠짠짠 요렇게 이렇게 맞죠? 자, 어, 휴식분 육 번, 칠 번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을분 기가 막힙니다. <laughs> 자, 제가 오늘은 노, 노을분을 이렇게 멋지게 식재를 해 보았어요. 요 화분은 노을분 중에 무광, 광이 없고, 요 화분도 노을분 중에 무광, 어, 광이 없어요. 어, 광이 없어서 다육이를 최고로 예쁘게 보여집니다. 어, 세상에서 다육이가 이렇게 이쁜지 몰랐어요. 원종방울 복랑금, 그 다음에 제가 그랑데죠. 어, 이렇게 창도 국민이도, 어, 이렇게 식재하시니까 너무 예쁘죠. 자, 제가 칼라별로 노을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을 만들었는데, 자, 빨강, 노랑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노을분 일 번입니다. 사이즈는 십이, 예, 맞죠? 십이, 그리고 여기가 십일. 어, 맞죠? 자, 어, 노랑, 빨강, 블루색, 녹색, 검정까지가 일 번. 나는 노랑 빨강이 싫다 그러시면 이 번 하셔요. 어, 이렇게 칼라가 갑니다. 아, 그리고 나는 <laughs> 보라가 좋아 그러면 삼 번 하세요. 자, 보라 맞죠? 삼 번은 노을분, 예, 보라, 삼 번 보라 세트. 자, 그 다음에 사 번하고 오 번은 어떤 거 하셔도 좋은데 나는 검정이, 에, 녹색이 멋있다 그러면 오 번 하셔요. 이렇게 다섯 개 세트가 십이만 원. 어, 노을분 사 번은 이렇게, 어, 무광이에요. 노을분 사 번 세트 무광입니다. 자, 어, 그 다음에 제가 잠시 쑥쑥이 한 번만 더 소개하고 <laughs> 바크분 소개하겠어요. 자, 어, 어, 화분을 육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이 킬로그램짜리 하나 드립니다. 화분을 십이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오 킬로그램짜리 하나 드립니다. 화분을 이십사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십 킬로그램짜리 택배비 내가 물고 드립니다. 깔망은 당근이 갑니다. 괜찮았죠? 자, 그 다음에 자, 파크분 전문 판매자. <laughs> 이화랜드, 이화랜드. 아이고 세상에. 자, 파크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합니다. 왜? 칼라 사각분이고 칼라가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어, 자, 어, 삼 번 이 번, 삼 번을 먼저 가겠어요. 자, 파크분 이, 이게 약간 높은 화분이 삼 번이고 조금 낮은 화분이 이 번입니다. 자, 사이즈 가겠어요. 자, 사이즈는, 어, 파크분 이 번은 자, 십이죠? 십. 여기도 십. 정사각형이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 예, 하나 만 이천 원이고 다섯 개 육만 원, 열 개 하시면 십이만 원. 자, 입구는 같은데 파크분 삼 번. 자, 이, 이, 같아요. 여기도 십, 여기도 십, 높이는 십이. 맞지요? 어, 하나는 만 삼천 원, 다섯 개 육만 오천 원, 열 개 하면 십삼만 원인데 칼라는 이렇게 갑니다. 칼라. 어, 아, 나는 빨강만 달라? 아유, 드립니다. 아, 나는 연두만 달라? 드립니다. 아, 보라색 좋아한다고요? 드립니다. 아무 얘기 없으시면 다섯 가지 칼라를 골고루 섞어서 보내드리고, 자, 파크분 이 번도 마찬가지로 어, 노랑만 살 수도 있고 연두만 살 수도 있고 어, 주황만 살 수 있으나 아무 얘기하지 않으시면 파크분 이 번은 네, 맞습니다. 다섯 칼라를 골고루 드리고 다섯 개 육만 원, 열 개 십이만 원. 그 다음에 마지막 하이라이트. <laughs> 자, 파크분 일 번. 예, 요렇게 사이즈. 제가 소주잔 재보니까 사이즈가 오, 어, 지름이 오고 높이가 오더라고요. 자, 그러면 파크분 일 번은 육 점 오, 육 점 오, 육 점 오 맞죠? 여기서 여기까지 육 점 오, 그리고 팔 센티미터. 예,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육천 원, 열 개 육만 원. 색상이요? 골라갈 수 있고 제가 임의대로 골라드릴 수 있습니다. 파크분 일 번이었어. 일 번. 자, 그 다음에 이 번 만 이천 원. 삼 번은 만 삼천 원. 이렇게 해서 파크분은 전문 판매점에서 <laughs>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파크분 전문 판매장이 어디예요? 이화랜드. 어, 사각분이 정리하기 좋고 파스텔 기가 막히게 좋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요런, 요렇게 그물 모양이 되어 있는 거를 지다이 공법이라고 합니다. 어, 지다이 공법. 어, 예전에는 이 공법 자체가 굉장히 고급지고 알아줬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제 야, 이거 화분 지다이 공법이야, 너 아니? 이렇게 하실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령, 아유, 내가 괜히 힘써서 말했네. 지다이 공법. 그물 모양으로 보여요? 안 보여요? 아유, 받아보시면 확실히 뭐, 왜냐하면 단색이면 단촐하겠죠. 어, 정말로 핑크 핑크, 그러니까 그 파스텔 톤이 예쁘고, 자, 파크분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일 번, 자, 파크분 이 번, 파크분 삼 번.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아유 세상에, 어, 맞아요. 휴식분, 노을분, 파크분 이렇게 해서, 어, 어, 화분 소개 영상이었고, 자, 구독자님들 어떻게 해요? 끝내주게 <laughs> 다육이 사셨고, 예, 화분 구매하시니까 정말 좋은 흙을 받을 수 있고, 그 좋은 흙을 어떻게 만드는지 이어가겠습니다. 네, 소문만 듣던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지금은 소문 듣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 이 흙으로, 배합표로 얼마나 잘 키운 아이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쑥쑥이를 구매해 가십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는지 제가 전체 다 공개할 수 없어요. 영업기밀이기 때문에. 자, 이화랜드 배합상토 쑥쑥이 난난난난난나 열 가지 재료인데 가장 중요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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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게 이제 코코넛 껍, 껍질을 갈아서, 어, 만들었지만 거기에 뭐가 추가됐냐 하면, 어, 지렁이, 어, 응가토가 들어간 천연 배양토를 추가, 어, 넣고 베, 기본 베이스예요. 기본 베이스이고, 그리고 나머지를 낭낭낭낭낭낭 재료. 예, 그리고 저희가 자랑하고 있는, 어, 어머, 내가 이거 돌렸어요. 살균제, 살충제, 그리고, 어, 요즘에 그 무름이 있다고 해서 무름까지 해서 추가했죠. 질석까지 해서 열 가지 재료의 기능성인 네 가지를 추가해서 열네 가지 합산 <laughs> 돌립니다. 돌립니다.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쑥쑥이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예전에 제가 비볐지요. 하나, 둘, 셋, 짱! 이렇게 비벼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쑥쑥이. 어, 요 상태를 최고로 잘 비벼 비벼서, 어, 구독자님께 포장을 해서 나가는데, 자, 제가 얼마나, 에, 배합이 잘 되어 있는지 한 번만 보고 가실게요. 자, 짠짠짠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상태로 어때요? 좋은가요? 어머, 받아보고 다 그렇게 하셔요. 그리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머 세상에 정말 잘 키웠다. 그게 바로, 어, 배합표 흙의, 예, 배합토 흙의 비밀이죠. 자, 요런 아이를 이제 어떻게 구매하냐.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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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보관법이 있죠. 요런 종이 한 장이 갑니다. 어, 쑥쑥이 재료 들어간 거와 분갈이 흙 보관 팁을 제가 종이 한 장 넣어드리고, 자, 이렇게 판매합니다. 쑥쑥이 오 킬로그램짜리 만 원. 그리고 쑥쑥이 예, 십 킬로그램는 이만 원인데 택배비는 따로 내십니다. <laughs> 예, 흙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는 재활용 그 이런 비닐을 사용하다 보니 소립이나 이렇게 그 우리 상토 썼던, 예, 비닐봉지를 재활용해서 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베란다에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자, 우리 베란다용 흙을 만들어 보겠어요. 자, 쑥쑥이 이 킬로그램 정도. 자, 여기다 쏟습니다. 베란다용 흙이 어떻게 달라야지 우리 키핑장하고. 자, 그 다음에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짜리 넣습니다. 자, 이게, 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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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자, 요게 베란다용 흙이에요.
자, 요게 왜냐 하면 우리 키핑장하고 어, 개, 베란다하고 환경이 달라서 제가 섞어서 쓰, 요렇게 소립이 조금 더 추가되었죠. 자, 베란다용 흙을 만들었는데 요 근간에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해요? 어머, 내가 금을, 어, 금땡이, 금땡이, 금땡이를 샀는데 요런 금 <laughs> 어떻게 심냐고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 삽목판에 이렇게 살 수도 있고, 혹은 또, 어, 분해 식재해서 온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 세상에, 창흙이 좋다는데. 그러면 삼, 여기 보시면 창흙 우리가 일 킬로그램짜리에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요. 아까 이 킬로그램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했잖아요. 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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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게 창흙이에요. 창흙. 자, 섞어주시면, 자, 요게 바로 우리 금땡이 심는 흙이 완성이 됐어요. 어, 그래서 제가 쑥쑥이만 좋은 게 아니고 구독자님들이 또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세상에, 창흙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다. 자, 창흙은 이렇게 만듭니다. 이게 이제 비로소 조금 전에는 베란다용 흙이죠. 쑥쑥이 이 킬로그램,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끝. 그리고 창흙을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서 이게 베란다용 금땡이를 심는 흙인데, 자, 요렇게 요렇게 짠짠짠짠짠짠짠. 이게 기본 베이스는 산야초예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 알려져 있는 산야초를 쓰는데, 어, 산야초만 백 퍼센트 쓸 때하고 다릅니다. 왜? 이렇게 배수층을 주고, 그리고 어, 훈탄이죠. 훈탄은 살균 역할을 하죠. 얘를 비벼 비벼 섞어서, 자, 어떻게 만들어요? 산야초, 저희는 창흙을 이렇게 만듭니다. 창흙을. 자, 이렇게 만들어서, 자, 제가, 자, 손으로 쑥쑥 합니다. 자, 요 상태로, 이게 창흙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이에요. 얼마큼 좋아요? 창. 어, 나는 창을 좋아해. 그러면 창을 심을 때, 아니야, 나는 요새 금도 심을 만하대. 에, 창이나 혹은 금을 심을 때 창흙을 한두 주먹씩 넣어주시면 좋을 듯 싶다. 이제 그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 빠른 채 <laughs> 갈게요. 자, 어, 그 외에 저희는 이렇게 했습니다. 칼슘. 어, 뿌리가 굵어야 여름에도 고사가 덜 되고 겨울에도 덜 얼어요. 그래서 뿌리에 좋은 칼슘 복토 밑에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복토 위에다 비타민을 올리는데 얘는 로젯, 아주 다, 어, 저처럼 단, 그, 어, 반질반질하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비타민. 자, 어, 사진 찍었어요? 칼슘 일 킬로그램 사천 원, 비타민 칠백 그램 만 원인데 비타민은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세 개를 동시에 갈게요. 자, 창흙 아까 보셨죠? 그렇게 좋은 창흙이 일 킬로그램 오천 원, 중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자, 중립마사는 복토용으로도 쓰지만 아래에다 깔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립마사는 조금 전처럼 복토도 쓰지만, 어, 섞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창억, 그렇게 좋은 창억 한 번만 더 보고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일 킬로그램씩 포장했습니다. 이게 바로 금을 만들 때 쓰는, 어, 흙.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요거죠. 요거 어떻게 만드냐고 문의 많이 주셨죠. 자, 어, 잎꽂이 혹은 이렇게 적심했었을 때 뿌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다육이볼 소자 이 킬로그램 칠천 원, 다육이볼 중자 이 킬로그램. 그래서 소자냐 중자냐, 어, 뭐 중자는 어디다 쓰냐고요? 자, 소자는 잎꽂이용, 어, 그, 그 다음에 중자는 이렇게 씁니다. 어, 복토용. 어, 어, 다육이볼 종자에다 비타민을 올린 상태예요. 제 금땡이, 금땡이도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창흙을 섞어서 쓰실 때. <laughs> 자, 그 다음에 경석 아래에다 까는 거죠. 예, 맞습니다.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천 원. 어, 화분이 커질 때, 에, 쑥쑥이만으로도 너무 무겁고, 에, 맞아요. 마사를 깔아도 무겁죠. 경석 깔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풀분이에요. 풀분 갑니다. 자, 풀분은, 어, 저희가 녹색 사 호, 어, 사이즈가 십오, 십오, 열 개 이만 원, 녹색 오 호 십육 점 오 곱하기 십육 점 오, 열 개 이만 사천 원. 사진 찍으셨죠? 자, 여기 위에 지름 사이즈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육 호, 칠 호. 육 호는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점 오, 다섯 개 만 칠천 원. 칠 호는 이십일 점 오 곱하기 이십일 점 오, 다섯 개 이만 원. 되셨죠? 그 다음에 요즘 근간에 가장 또 제가 원형분을 쓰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원형분도 있더만. <laughs> 자, 원형분은 십오짜리, 십칠짜리, 이십짜리 세 가지를 판매하는데 십오짜리는 다섯 개 칠천오백 원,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원형분 십칠 호 다섯 개 만 원인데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꼭 하셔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어, 요 아이는, 어, 아까 그 집에서 밭을 만들 때 혹은 이렇게 삽목판, 어, 사이즈는 어떻게 해요? 음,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 한 개 사천 원. 그리고 저면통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물 저면할 수 있고, 어, 이, 모래 떨어지는 게 싫어서 나는 이렇게 막힌 거 쓰고 싶다 그러면 저면통을, 어, 사시면 되고, 삽목판은 사천 원, 저면통은 오천 원이에요. 잘못 하셨나요? 자, 저면통은 오천 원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깔망. 아, 깔망은 저희가 화분 구매하시면 쑥쑥이하고 깔망을 드리지만 깔망만 필요하시면 천 원씩 구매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소품까지 소개해 드렸어요.